자, 비트코인은요, 혹시나 이러한 박스권 레벨에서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을 열어둘 수 있다. 무서워할 필요는 없다. 1억 5천만 원 이탈할 가능성을 보지 않는다. 8월달로 넘어가는 흐름에서는 올라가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야 한다. 여기서 우리가 매매 트레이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. 우리 과거에 내려올 때 매수 트레이딩 관점 가졌었고, 올라왔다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undershooting이니까 쫄지 마세요 말씀드리고, 다시 올라와서 왔다 갔다 할 때 여기까지 내려갈 가능성들이 존재했지만은 신경 쓰지 마셔라. 올라간다 말씀드렸습니다. 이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나서 평선이 역배열로 내려가려고 폼새를 잡아가다가 정배열로 돌리는 상태에서 삼각수렴 만들고 현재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요. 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떨어질 만한 자리에 대한 괄약근 에너지를 만들어 줬지만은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. 에너지를 버티고 있어요. 왔다 갔다 하다가 undershooting도 날 수 있겠지만은 돌아 올려버릴 가능성이 높아요. 이 8월달 정말 잘 버텨야 됩니다. 물 많이 마시고 비타민 잘 챙겨 드시고 하시다 보면은 8월달도 어느 순간 지나가 있을 겁니다.